할게요. 자, 항상 우리가 it가 이렇게 등장하게 되면 항상 머릿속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자, it가 무슨 역할을 할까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 자, 묻지는 않겠지만 뭐 한 두세 가지 한번 볼까요? 첫째, 지시대명사로 많이 쓰이죠. It is my pen. 또 I love it. 뭐 이런 식으로 지시대명사. 그 다음에 뭐 진주어, 가주어 또는 진목적어, 가목적어, 그죠? It 뭐 어쩌고저쩌고 to 부정사나 that절이 나오면 진주어, 가주어. 그 다음에 it is 다음에 시간, 거리, 날짜, 온도, 명암 뭐 이런 게 나오면 우리가 비인칭 주어라고 하고요. 특별히 해석하지 않지요. It is Friday 하면 그것은 금요일이다가 아니라 그냥 금요일이다. 이렇게 우리는 it를 기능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책에서는 뭐로 쓰였을까요? <clears throat> 뒷문장 배열을 쭉 진행해서 보니까요. It is 다음에 it is 다음에 traditionally accepted 쭉 나오고 어, 이렇게 나오고 어, 뒤에 보니까 예, 예, that이 나왔습니다. 근데 얘들아, 음, 언뜻 보면 언뜻 보면 음, 보세요. 혹시 시험 문제 이렇게 낼 수 있어요. 밑줄 친 it의 용법이 뭐냐? 어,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중학교 때는 뭐 아주 뭐 일반적으로 물을 수 있죠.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여기는 가주어고요. 예, 이쪽은 진주어가 되겠습니다. 아, 아까 봤던 진주어 가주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어, 요 뒤쪽에 이렇게 that절이 나오거나 to 부정사가 나오면 진주어가 되겠지요. 자, 그런데 음, 물론 고단, 고단, 고단수로 이렇게는 안 물어볼 텐데요. 근데 물어볼 수는 있어요. 뭐냐면 이거 it that 강조 구문은 아닌가요? 이렇게 물을 수 있어. It that 강조 구문 아닌가요? 봐, 똑같지. 형식은 it is that, it is that 똑같잖아, 지금 형식은. 그래, 안 그래? 음, 똑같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it is에서 여기 it가 이렇게 보이고요. 이렇게 that 이하 해가지고 이렇게 that이 보입니다. 이걸 묻진 않을 거라는 거야. 그러나 구별성의 필요성이 있습니다. 우리 책에서 묻진 않겠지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때 강조 구문일 때는 it is와 that이 없어도 문장이 돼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없어도 상관이 있다, 없다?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없어도, 얘가 없어도 얘가 없어도 나머지 단어들의 배열이 뭐가 될 수 있다? 문장이 돼요. 그러니까.
그럼 아, 쌤 이렇게 외우면 될까요? 강조니까 우리가 왜 재귀대명사의 강조용법, 재귀용법 있을 때 재귀용법은 문장의 주성분으로 쓰여야 되니까 주연 배우니까 생략할 수가 없지만 강조용법일 때는 생략해도 가능하다 이런 말 하잖아. 그치? 없어도 그만이니까. 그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이때 강조구문은 말 그대로 어떠한 평범한 문장을 강조점을 주면서 표현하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it is가 빠져도 뭐가 된다? 문장이 됩니다. 반면에 이때 강조구문은 이 it is가 빠져버리면 문장이 안 돼요. 지금도 봐. accepted가 나와 있지. 그래 안 그래요? 문장의 형식이 무슨 태다 지금? 이렇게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it is 빠지고 that 빠져버리면 accepted 혼자 남아서 뭐 하겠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죠? accepted 혼자 남아있으면 이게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진주어 가주어일 때는 it is를 생략해서는 문장이 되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 우리 책에서는 진주어 가주어로 쓰였다. 지금 말한 부분들 수능이나 전체적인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 문법적 실력을 위해서는 꼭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단적으로 요것만 가지고 시험에 내기는 네, 좀 그렇긴 해요. 그렇지만 한 번쯤 우리가 이것에 대한 오, 궁금증 그리고 강조구문이라는 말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 얘네들은 생략할 수 있구나. 이런 식으로 한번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역시 영재는 영재입니다. 음악이 뭐라는 거? 음악이 예술이라는 것이 that 이하가 이제 진주어가 되겠죠. 음악이 뭐라는 거? 예술이라는 거. 오케이? 진주어가 되고요. 이것이 전통적으로 받아들여져 왔다. 오케이? 음악은 예술이다 이거. 그럼 자, 통상적으로 통상적으로 예술이라고 불리우는 것들을 쭉 나열을 한번 해보면, 첫째, 자, 우리 책에 여기 음악이지요. 물론 이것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이거 뭐 다음 중 전통적으로 예술이라 불릴 수 없는 것을 이런 건 내지 않아요. 자, 음악. 한번 정리하자는 측면에서 우리의 의식의 정리. 음악이 뭐다? 예술이다. 이렇게 받아들여 볼까. 또, 또, 그 다음에는, 오케이, 페인팅, 그림이. 그림도 예술이다. 그 다음에 연극도 예술이다. 문학도 예술이다. 영화도 예술이다. 그런데 바로 요리는 왜 아니냐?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요리는 예술이라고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이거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여기서 뭐 그림, 회화, 연극, 문학, 영화. 이런 것들은 전통적으로 어떻게 예술이라고 받아들여졌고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문제 제기하는 건 뭐야? 뭐는? Cooking. 요리는. 오케이. 왜 예술이 아닐까요? 전통적으로. 그럼 결론은 뭐였죠? 나중에 얘도 뭐가 된다? 바로 예술이라는 범주에 뭐도 들어간다. 요리도 포함시키겠지. 예전에는 어땠다는 거야? 이렇게 했다는 거지. 이해가요? 옛날에 이렇게 했었는데, 옛날에 이렇게 했었는데, 이 사람의 주장은 뭐라는 거야? 이 사람의 주장은 이제 이 예술의 범주에 유쉬. 자, 이렇게. 자, 그림이 조금 그런데 됐죠? 예술이라는 범주에 요리도 포함되어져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벌써 예측할 수가 있네요. 자, 됐지요? 자, 이런 것들 뭐 한번 보시면 돼요. No less than. No less than. 그러니까 뭐뭐처럼 이런 뜻이야. No less than. 뭐보다 덜 떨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런 뜻이야. 네, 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핵심적 기능 무엇의? 자, 끊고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렇게 뭐가 나, 많이 나열이 될 때 일단 요거부터 끊고 시작하는 거예요. 요렇게 가야 어, 좀 더 이해하기 쉽다 이겁니다. 자, 전형적인 뭐로 나왔어요? 앞쪽이 A of B로 주어 자리가 구성되어 있고요. A of B. 자, B의 수식을 받는 A가 당연히 대표주어일 것이고 function이 단수네요. 그렇게 단수죠? 그러니까 has로 받았고요. 자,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필수적인 기능이 당연히 여기서는 their로 받으면 안 되고요. 그럼 여기서 it의 소유는 뭘까? 이건 바로 cooking이죠. Cooking. 여기 단수입니다. 단수의 소유격이라는 거야. 요리의 핵심적인 기능은 cause 목적어 to부정사 맞습니까? Cause 목적어 to부정사 맞습니까? 많이 했던 거지요. 자, cause 다음에 목적어 오형식이라 그랬어. 목적 보어. 자리에 반드시 뭐를 써야 된다? To 부정사를 써야 합니다.
Cause 목적어 to 부정사. 그래서 to forget이 나왔죠. 자, 요거 또 별표로 하나 기본적으로 항상 요거 알죠? cause 목적어 to 부정사 요거 한번 보라는 겁니다. 어, 요리라는 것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은 그렇죠. 영양을 공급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뭔가를 잊어버리게 했어. 뭐를? 자, 여기 쉼표 쉼표 있으니까 문장이 좀 깁니다. 지금 쉼표 쉼표니까 자, 이렇게 괄호 처리가 되고요. 위대한 요리사의 손에서 that 이하라는 것을 잊어버리게 만들었습니다. 뭐? 요리가 뭐 할 수 있다라는 걸. 우리를 감동시킬 수 있다라는 거. 뭐 이듯이. 자, 여기서는 요거 한번 봅시다. 자, 뭐뭐 이듯이. 뭐뭐처럼 이 말이야. 뭐뭐처럼, 뭐뭐처럼, 뭐뭐처럼 사랑의 노래가 그러하듯이 말입니다. 자, 요것도 아주 괜찮아요. 요거 is냐, does냐 이런 거. 요거는 앞에 있는 받는 대동사를 받아야 되잖아. 요 touching을 받고 있죠. 요 does가. 요 does가 앞에 있는 요 touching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음악이 뭐 하듯이, 음악이 터치, 감동을 하듯, 하는 것처럼, 이 접속사에 그러니까 음식이 우리를 감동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잊어버리게 만들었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음식의 너무나 일상적인 행위가 예술과는 좀 예술이 아니다라는 것으로 생각하게 만들었다 이거야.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문장의 구조가 복잡합니다. 잘 보세요. 아까 be capable of 있지? 요거, 요거. 요게 숙어죠. Be capable of. Be capable of. Be capable of. 그러니까 요게 of가 요렇게 걸리니까 뒤에 바로 뒤에 저 동명사 이렇게 온 거지, 그죠? 당연히 온 겁니다. 그러면 요 뒤에 있는 요 of, 요것도 어디에 of라는 거예요? 요거, 요거. 요 of는 바로 be capable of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거 똑같은 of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be capable of가 요 생략됐다 이겁니다. 우리에게 즐거움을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따금씩 심지어 of moving, 우리를 분노하게끔 만들지요. move 목적어 to 부정사 마찬가지. 그러면 여기서 목적 보어 자리에 이렇게 to 부정사, 자, 요거 요거 있죠? 목적 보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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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는 요 to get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연결하면 공통적으로 분모를 연결하면 요렇게 요렇게 요 개념이라는 거야. 이해가죠? cause 목적어 to 부정사 이렇게 되겠죠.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 딱 보니까 어, 여기 딱 복잡하지요? 지금 of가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보세요. 자, 이 of들이 전부 다 자, 다 같은 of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is capable이 다 생략되어 있어요. 자, 좀 더 시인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자, 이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마찬가지. 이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Is capable. Is capable. 이렇게 생략되어 있어요. 앞에 요거 있죠? 요거 is capable. 마찬가지. Is capable. 그러니까 대칭 구조로 of이야. Of가 전치사니까 전부 다 동명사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전체적으로 오케이. 자, 요거 전체적으로 별표 세 개를 부여하고요. 네, 서술형으로서 낼 수 있겠습니다. 특히 개성 스타일이 딱 맞습니다. 여러분들 학교에 서술형 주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지? 개거지처럼 내는 거 알지? 어, 딱 좋아 이거. 개그처럼 내기 딱 좋아 이거. 어, 지, 길게 늘어지고 말이야. 나중에 단어 쫙 깔아놓으면 머리만 존나 복잡하게 지는 그렇게 보이는. 수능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뭐 상관이 있다면은 뭐 동명사 요거 to부정사 나왔다는 거 요 정도인데 뭐 그렇게 묻지는 않을 것 같고 영작으로 묻거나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됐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야? 음식이라는 행위 자체가 너무 일상적이어서 예술이라는 측면들을 다 잊어버리게 만들었다 이거죠. 어, 뭐뭐 하는 한, 뭐, 그것이 detach니까 attach는 여러분들 붙이는 거고 detach가 붙으면 de가 붙으면 뭐라 그랬어요? 이거 부정적 어휘라 그랬어. 그러니까 떨어진다는 거야. 그것이 그 자신을 떨어뜨려 어디로부터? 전통으로부터. 자, 요거는 요걸 기억하세요. 이게 뭘 의미하느냐? 자, 이것도 별표 한 두 개 정도인데요. 이게 뭘 의미하느냐? 의미 파악. 자, 밑줄 친 말이 의미하는 게 뭐냐? 이렇게 물을 수 있어. 당연히 이것은 떨어뜨리다 무엇을 자기 자신을이니까 재귀니까 봐, 재귀용법이니까 생략할 수가 없고요. 전통으로부터 그것을 떨어뜨린다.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이때 it는 cooking이겠지요. It는 뭐라고요? It는 뭐라고요? Cooking이라고요. 자, it는 자, 이 cooking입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Cooking. 됐지? 요, 그러니까 요리 자신이 어디로부터 떨어져야 된다는 거야? 전통. 이건 뭐라는 거야? 전통이라는 것은 뭐다? 일반적으로 전통은 일상같이 매일같이 먹는 음식을 만드는 행위는 뭐가 아니라는 생각. 예술이 아니라고 하는 그 전통. 됐어요? 여기서부터 탈피해야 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 전통은 어떤 기능을 했어? 그것을 어떤 지위로 맡겼던 어떤 그러니까 예술이 아니라 장인 정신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려 그랬다는 거야. 그 예전에는 예술로 보지 않고 뭐 어디에 그것을 할당했다. 요리를. 요, 요, 여기. 어떤 지위. 그러니까 장인의 어떤 일 또는 뭐 기술적인 요런 걸로 만들려고 했던 요게 바로 뭐라는 거야. 요게, 요게, 요게. 요게 일종의 보면 전통이 생각했던 음, 요거라는 거야. 전통적으로 봤을 때 음식 만드는 것은 cooking은 뭐였다는 거야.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 it는 cooking이죠. 요거 당연히 cooking입니다. Cooking이죠. 예를 들면 장인 정신 뭐 요렇게 정도 봤다는 거야. 기존에는. 그리고 또 뭐, 뭐에 반복한. 그러니까 장인 정신은 뭐다? 이 한 이만 번씩 해야 뭐 장인이라고 볼 수 있다 그랬잖아. 그지? 그러니까 음식도 그냥 반복의 어떤 대가다. 이렇게는 봤다 이거야. 그런데 뭐로는 보지 않았다. 예술로는 보지 않았다는 거지. 그래서 그런 전통으로부터 벗어나고 그리고 그것의 목적이 뭐 하는 것이다. 끊고요. 자, 그것의 목적이 is. 자, 이거 우리 또 많이 했던 거잖아. 자, to 부정사가 be동사 뒤에 나왔어. 뭐를 불러일으켜? 가장 중요한 테마죠? 감정을 불러일으켜. 역시 이것도 아유, 뭐가 이리 많냐. 자, 이것도 보세요. 이것도 아까 어, 요거는 요거하고 연결하면 돼요. 요 아이티에스는 네, 요거죠, 요거. 아까 똑같아요. 음식의 필수적인 기능, 소유격이야. 알았지? 복수 아니야. cooking이 단수니까. 그러니까 그런 음식의 목적이 뭐인한, 뭐뭐 하는 것이다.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것이다. 보어자리 이렇게 와 있고요. 자, 이것도 우리 부정사의 용법 기억나나요? 특히 뭐일 때? 지금처럼 be동사처럼 불완전 자동사일 때 요 뒷자리에 뭐가 나온다면 to 부정사가 나오면 많이 했잖아 이거. 두 가지 용법이라 그랬지? 명사적 용법이다 라고도 부를 수 있고 형용사적 용법이다 라고도 부를 수 있다. 그래서 자, 그건 어떻게 판단하느냐? 문맥상 요놈의 해석이 뭐뭐라는 것이다 라고 해서 말이 되면 명사적 용법, 말이 되지 않으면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했어. 그리고 특히 이때의 이 형용사적 용법, 요랬을 때 요 형용사적 용법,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불러주고요? be to 용법이다 라고 불러주고, be to 용법은 문맥상 해석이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하려고 한다, 뭐뭐 해야만 한다, 뭐뭐 할 운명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된다고 그랬죠. 다시 한번 뭐뭐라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요. 자, 우리 책에서 해석을 하면 어, 음식의 목적이 뭐 하는 것이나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것이다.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 책에서는 무슨 용법이다? 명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이거 한 번쯤 네, 뭐 많이 했으니까 한번 파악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별표 하나는 단편적으로 물어볼 수 있거나 기본적으로 우리가 한 번쯤 점검해야 될 것이고요. 별표가 두 개가 되면 나올 수도 있고요. 나오지 않을 수도 있고요. 세 개 정도 되면 서술형으로 강력 추천. 됐어요? 그래서 요리는 음, 하이픈 하이픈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지금 괄호 처리가 되겠죠? 이렇게 되고요. 여기까지. 그럼 요리는 요게 주어가 되고요. 서술어는 여기 있네요. cannot cannot be excluded. excluded! 배제되어질 수 없다. 어디로부터? 그것들의 동료들로부터. 어? 여기서는 봐. 여기서는 쌤, 요거 요거 their예요. 그럼 이거는 요리가 아니에요. 예술들이야. 예술들의 동료. 그러면 쌤 이거 어떻게, 그래. 요거 연결하세요. 자, 봐봐. 요렇게 요렇게. 여긴 단수지. 요건 전부 쿠킹이야. 그러니까 알겠지? 요건 뭘인가요? 요거는 아트. 됐어요? 그런 예술들의 동료들로부터 배제되어질 수 없는 것이다. 뭐가? 요리가. 특히 이것이 뭐 가운데 유일하게 홀로서 뭐 가운데 예술이 자극하는, 한 번에 모든 감각기관을 자극하는 예술 가운데 유일하게. 됐습니까? 됐어요? 자, 다시 한번 예술 가운데, 여기 전명구야. 요거 전명구로 빠지고 예술 가운데 뭐 하는? 요리가 선행사잖아. 여기 선행사니까 여기 관계사절 안에 뭐다? 서술어잖아. 이렇게. 그지? 무슨 취급? 여기 여기 단수니까 S. 됐어요?
자, 선행사 단수. 선행사이면서 주어란 말이야, 얘가. 그러니까 S, stimulates. S 붙어 있어요. 단수. 됐어요? 모든 예술 가운데 유일하게 뭐를 자극할 수 있어? 요리가! 모든 감각을 말입니다. 한 번에. 결코 그들의 어떤 그들의 예술들의 동료로부터 배제되어질 수 없는 거예요. 수동주의하시고. 됐지요? 자, 그러면 별표 하나씩 들어갈게요. 요거 수동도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요에 stimulates 다음에 뒤에 S 삼 인칭 단수 S, 요거 cooking이 단수라는 거. 그 다음에 요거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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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는 두 개 들어갑니다. 요거 요거 요렇게. 알았지? 여기서는 거꾸로 뭐 쓰면 안 돼. ITS 쓰면 안 돼요. 여기서는 ITS 아닙니다. 여기서는 예술들을 말하는 복수이기 때문에 요렇게 되겠습니까? 자, 보세요. 어, 요런 식으로 그들의 또, 어, 요것도 괜찮아요. 요런 문제도 뭐 낼 수 있지, 얼마든지. 뭐로부터 뭐가 된다는 사실 의미 파악. 그들의 동료들로부터. 자, 요거 요거죠? 요거 이렇게 배제되어진다는 거, 의미하는 거. 그러니까 예술로 취급받지 못한다는 거지. 예술과는 다른 뭔가로 취급되어진다는 거. 요게 이제 영문으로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만 봐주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내용이 좀 많았습니다.